현재 보시고 계신 채널은 전체적으로 먹구름 없이 앞으로도 좋은 평가가 이뤄질 전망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통해서 다음 영상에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자동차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국내 최초의 초소형 전기 자동차 트위지입니다. 르노 삼성의 트위지는 백 퍼센트 무공해 전기 자동차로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뒷좌석을 트렁크로 개조한 일 인승 모델 카고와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인승 모델 인텐스인데요. 정면 넓이가 일 미터 이십삼 점 칠 센티미터, 높이 일 미터 사십오 센티미터, 앞뒤 길이는 이 미터 삼십삼 점 팔 센티미터로 차량의 폭이 좁은 만큼 앞뒤로 두 명이 앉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트위지는 보신 것처럼 오토바이와 경차의 중간 사이즈인 아주 귀여운 모습이지만 사 점식 안전벨트와 운전석 에어백, 디스크 브레이크 등으로 안전성을 강화한 작지만 실용적인 초소형 자동차입니다. 최고 시속은 팔십 킬로미터 이상이고 육 점 일 킬로와트 용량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했기 때문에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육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 앞부분에 있는 케이블을 이용하여 별도 충전기 없이 가정용 이백이십 볼트 전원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충전이 가능한데요. 팔십 퍼센트를 충전하는 데는 두 시간 삼십 분, 완전 충전에는 세 시간 삼십 분이 걸립니다. 트위지는 창문이 비닐로 된 지퍼형이며 에어컨과 히터 기능이 없기 때문에 날씨에 따라 주행의 편의가 달라진다는 점이 약점인데요. 충전이 간편하다는 점, 그리고 최고 시속 팔십 킬로미터, 좁은 골목 주행이 가능한 뛰어난 기동성으로 도심 근거리 이동수단으로서 매력적인 자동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의 친환경 전기 자동차 르노 삼성의 트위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최신 IT 이슈와 신제품의 소식이 궁금하다면 앱스토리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